슈바르츠 부등식 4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뭘 구하라고 이렇게 물어봤어? 최소값 구하라고 물어봤죠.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뭐가 떠야 된다? 자, 최대, 최소 물어보면 두 가지가 떠야 된다. 뭐? 계산으로 구하는 경우 있고 모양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더라. 됐죠? 계산을 구하는 방법은 뭘 이용한다? 1번 그래프, 2번 산술, 기하, 평균, 3번 부등식을 이용한다. 됐죠? 그럼 이렇게 선을 막 그었어 안 그었어? 계산인지 모양인지 또는 그래프인지 산술기하 평균인지 부등식을 이용하는 거 결정은 바로 뭐다? 주어지는 조건이 결정한다. 지금 주어지는 조건이 있어 없어? 요거와 요거의 최대 최소 얘가 결정을 한다. 됐어요? 자, 여러분들 그래프 여러분들 이거 넣어보세요. 넣어보면 a분의 3에 여기 이거 만약에 넣는다 그래 보면 여기도 또 뭐야? 플러스 뭐 여기 a도 뭐 넣어보면 이상한 a분의 뭐야? 2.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이거 못 그려. 물 건너갔어 그래프. 됐죠? 자, 산술기하 평균 이거 쓸 수 있어요? 당연히 쓸 수 있어요. 그죠? 당연히 쓸 수 있어. 왜? 양수 조건에 얘를 역수관계를 만들 수가 있어요. 쓸 수 있어. 그죠? 하지만 이번에는 부등식 차원에서 풀자. 부등식의 슈바르츠 부등식을 써보자. 왜 슈바르츠 부등식을 쓸 수 있느냐? 자, 요게 몇 승이야? 1승이야. 요것도 덩어리로 보면 몇 승이야? 1승이야. 1승, 1승이야. 같은 꼴이야. 같은 꼴이기 때문에 슈바르츠 부등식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슈바르츠 부등식을 두 개짜리니까 여기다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두 개짜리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 얼마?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자, 요렇게 표시할 수 있죠. 그죠? ax 플러스 by 어떻게? 제곱이야. 여러분들 1번, 2번, 3번 세 개 중에 반드시 두 개를 주어져야 돼. 요렇게 주어졌다. 여기 2승, 2승이니까 이렇게 주어지면 아까 이 문제야. 같은 꼴이고, 요렇게 주어져 2번과 3번 주어졌어. 여기는 1승이야. 여기는 2승이야. 제곱 관계로 주어졌죠. 그죠? 됐죠? 그러니까 같은 꼴이나 제곱 관계. 왜? 어차피 세 개 중에 두 개는 주어져야 되니까. 그때 슈바르츠 부등식을 쓸 수 있다. 그럼 써볼까요? 자, 얘와 얘 주어져서 그럼 빨리 제곱근 만들어야 되겠네. 그죠? 왜? 얘와 얘를 만들면 얘는 자연적으로 뭐로 나와? 상수, 숫자로 나오게끔 돼 있어요. 자, 그럼 가볼게. 얘야, 이걸 만들어보자. 얘는 얼마? 제곱으로 만들면 루트 얼마? 2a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루트 3b 얼마? 제곱이야. 이거 제곱 만들어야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됐었는데 됐죠? 자, 요거는 어떻게 만들어? 요거는 루트 a분의 3의 제곱 더하기 이번에 루트 b분의 2의 얼마? 제곱이야. 그러면 여기가 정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여기는 항이 몇 개 있어요? 항이 하나, 제곱이 아니라 그냥 항이지요. 두 개가 뜰 거 아니야. 됐어요? 됐죠? 자, 그때 어떻게 만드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요거 곱하기 요게 공식 보세요. 제곱 뺀 요거 곱하기 요게 나오도록 요거 만들면 되는 거야. 그럼 제곱 빼볼까요? 그럼 난 요거 결정할 수 있겠네. 제곱 빼면 얼마? 요게 루트 2a야. 루트 안에 들어서 곱하기 예 루트 a분의 얼마? 3 돼 안 돼? 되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요거 가볼게요. 요거 정리하면 루트는 루트끼리 양수일 때 가능하죠? 그러니까 루트 6이 되겠죠. 왜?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뭐 써야 돼? 루트 6을 써야 되는 거야. 자, 같은 방법으로 요것도 한번 해보자. 요거 해보면 얼마? 루트 3b 곱하기 루트 b분의 얼마? 2죠? 요거 없어지죠? 여기도 루트 6이 되겠네요. 이제 끝났네. 자, 이 값은 이제 주어졌으니까 얼마로 주어졌어? 2로 주어졌네. 2 곱하기. 내가 구하려는 거 이거죠. 그죠? 얘는 얼마? 이제 원래대로 써볼게. 제곱해보면 얼마? a분의 3 플러스 b분의 2. 됐어? 안 됐어? 됐죠? 이거는 자, 여기는 몇 루트? 2루트 6, 아, 2루트 6이지. 요거에 얼마? 제곱이야. 이거 제곱하면 얼마죠? 24가 되겠네. 24. 됐죠? 그럼 2로 나누면 끝났네. 2로 나눠보세요. 2로 나누니까 a분의 3 플러스 b분의 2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12보다 크거나 같다. 됐어? 안 됐어? 됐죠? 이해갔어요? 그러면 이 값이 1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값은 얼마겠어? 당연히 최소값은 12가 되겠죠. 이렇게 12 써주면 끝이죠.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요런 어떠한 흐름, 메커니즘이 머릿속에 딱 들어있어 갖고 있죠. 어떤 문제도 풀 수 있게끔 있죠. 정리작업 돼 있으면, 그죠? 이런 문제를 통해서 정리작업 하는 거예요. 정리작업 돼 있으면 모든 문제를 쉽게 다 해결할 수 있어요.